안녕하세요. 해피홈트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 드디어 대망의 팔 주차입니다. 일 주차 나를 존중하는 요가부터 지난 칠 주차 허리강화 요가까지 꾸준히 함께 해주신 해피홈트 구독자님들 정말 훌륭하십니다. 오늘은요, 지금까지 해왔던 단계별 대표 동작들을 연결해서 진행해 볼 텐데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설계할 수 있는 핵심 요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볼까요? 있는 그대로 내 모습을 존중하는 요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슴을 확장해서 자신감 불어넣는 호흡부터 진행해 볼게요. 두 다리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서주시고요. 두 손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두 눈 잠깐 가볍게 감아주시고요. 호흡을 정돈합니다. 자, 숨 들이마시면서 시선 손끝 따라가시고요. 쭉 하늘 위로 내쉬면서 깊숙이 큰 원 그리면서 내려올게요. 고개 숙여서 손끝 바라보시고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갑니다. 쭉 내쉴 때 완전히 큰 원 그려서 어깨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깊숙하게. 세 번 더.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갑니다. 내쉴 때 양쪽으로 큰 원 그려 내려올게요. 다시 한번 두 손. 시선 손끝 따라가 주시고요. 고개 완전히 뒤로 젖혀서 깊숙이 내쉴 때 어깨 완전히 뒤로 젖히면서 내려오세요. 후. 마지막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숨 들이마시면서 손끝 하늘로 내쉴 때 큰 원 그리며 내려옵니다. 후. 어깨 한번 들썩. 자, 긴장 풀어주시고요. 천천히 두 눈 떠주시고 두 다리 매트 가운데로 모아올게요. 자, 다리의 힘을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내 몸 전체적으로 근지구력을 키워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두 손 다시 한번 가슴 앞에 합장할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숨 깊게 들이마시면 손끝 더 천장 위로, 시선 손끝 바라볼게요. 두 다리 매트 바닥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자, 숨 깊게 들이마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살짝 뒤로 밀어내면서 투명 의자에 앉았듯이 내려올게요. 웃갔다사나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오시고요. 내쉴 때 다시 한번 큰 원 그려서 천천히 두 손바닥 매트 바닥. 내쉬는 호흡에 이마가 천천히 무릎 쪽으로 가까워져요. 다리의 뒷면을 최대한 열어보는데요. 힘드시면 살짝 접었다 폈다 하셔도 괜찮으세요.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지 않도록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유지. 자, 숨 들이마시면서 양쪽으로 큰 원 그리며 올라갑니다. 이미 허벅지 낮아져 있어요. 두 손 합장해서 하늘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와요. 내쉬면서 큰 원 그려서 두 손바닥 매트 바닥. 내쉬는 호흡에 이마가 무릎 쪽으로 후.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가 주시고 천천히 이마가 더 내 정강이 쪽으로 가까워집니다. 세 번째 연결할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큰 원 그리고 이미 허벅지 낮아져 있어요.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해서 위, 머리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고 허벅지 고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숨 들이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큰 원 그려서 다시 내려갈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마가 무릎 쪽으로 후. 자, 두 번만 더 반복하겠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무게중심은 발가락 쪽, 앞쪽이시고요. 이마가 무릎 쪽으로 더 가까워져요. 후. 견고하게 유지. 자, 네 번째 갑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큰 원 그리며 올라가요. 두 손바닥 만나고 허벅지 더 낮춰주시고요. 시선 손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숨 들이마시면서 up. 내쉴 때 큰 원 그려서 내려갑니다. 후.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마가 무릎 쪽으로 더 가까워질게요. 무게중심 앞쪽으로.
호흡 유지할 때 특히 숨 내쉴 때 다리 뒷면 조금 더 길게 열어봐요. 자, 서두르지 마시고 마지막 가겠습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큰 원 그리고 허벅지 낮아져 있어요. 두 손 하늘에서 만나요. 자, 시선 손끝 바라보시고 요추 단단하게 고정하고 십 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 들이마시면서 up. 내쉴 때 큰 원 그려서 두 손바닥 매트 바닥. 내쉴 때 이마가 무릎 쪽으로 더 가까워집니다. 무게중심 앞쪽으로. 다리 뒷면 길게 열어요. 조금 더 유지해 볼게요. 마지막 호흡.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더 깊숙이. 자, 이제 다리 접지 마시고요. 큰 원만 그려서 다리 펴면서 올라오시고 두 손 하늘에서 만날게요. 자신감 있게 내쉬는 호흡에 큰 원 그리며 내려오세요. 후. 자, 좋습니다. 두 다리 이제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손바닥 정면 향하게 해서 가볍게 이완할게요. 나의 다리의 힘이 혹은 허리의 힘이, 내 몸 전체의 근지구력이 어느 정도 향상됐는지 점검해 볼 수도 있겠지요. 자, 편안하게 호흡 정돈해 주시고요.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편안하게 이어가 볼게요. 천천히 호흡 정돈. 자, 이제 두 눈 떠주시고요. 균형감을 좀 깨워 볼게요. 두 다리 어깨 너비보다 어깨 너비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실게요. 어깨 너비 두 배보다는 조금 더 안, 작은 범위 정도 자신감 있게 서줍니다. 자, 이때요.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는 것 주의할게요. 자, 일단 발 십일자로 두시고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골반 중립. 오른쪽부터 갈게요. 오른쪽 발 구십 도로 열어주시고요. 반대쪽 발 살짝 안쪽으로 넘어옵니다. 숨 들이마시면 두 팔 양쪽 벌려주시고요. 숨 깊게 들이마셔요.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후. 가능하신 분은 바닥 쪽으로 손바닥 지그시 눌러서 엉덩이 뼈부터 겨드랑이까지 일직선, 시선은 하늘 쪽에 있는 손끝 바라봅니다. 두 다리 굳건하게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옆구리가 길어지고요. 접혀져 있는 옆구리는 수축됩니다. 두 다리 굳건하게 바닥 쪽 밀어요.
호흡 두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균형감 찾아서 올라올게요. 그대로 팔 낮춰주시고 다리 십일자. 자, 왼쪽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왼쪽 발 구십 도로 열어주시고요. 반대쪽 발 살짝 안쪽으로. 자, 두 팔 양쪽 벌려주실게요. 어깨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중립, 골반 정면. 자, 숨 깊숙이 들이마십니다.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만 이 정도여도 괜찮아요. 천천히 내려가실 수 있으시면 완전히 바닥 짚어주시고요. 자, 시선 하늘에 있는 손끝 바라볼게요. 가슴이 정면을 향하도록 시선 손끝. 마지막 호흡 가겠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끝까지 내쉬고 후. 자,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올라올게요. 그대로 팔 내려주시고요. 다리 십일자 지그재그로 어깨 너비까지 오셔서 다리 좀 정돈하겠습니다. 두 팔 양쪽으로 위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살짝 뒤로 밀어내면서 앉았다가 들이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후. 들이마시면서 올라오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앉았다가 들이마시면서 올라올게요. 천천히 두 손바닥 정면 향하게 하셔서 두 눈 감고 이완합니다. 네, 조금 땀이 나기 시작하시죠? 이제는 팔과 어깨 쪽 정돈하겠습니다. 평소 습관의 반대로 깍지 낄게요. 천천히 두 팔 앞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어깨와 손 사이 멀어진 상태. 자, 숨 들이마시면서 깍지 낀 팔 하늘 쪽으로 올려주시고 시선도 손끝 따라가세요. 자, 깊숙이 숨 들이마시면서 엉덩이 바닥 쪽으로 굳건하게 밀어주시고요. 손끝은 더 하늘 쪽으로 멀어집니다. 천천히 고개를 살짝 앞쪽으로 뺀 상태에서 숨 한번 들이마시고요. 내쉴 때 이번에는 깍지 낀 팔을 뒤쪽으로 넘겨줄게요. 고개 앞쪽으로 살짝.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 한번 느껴볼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더 지그시 뒤로.
숨 한 번 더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깍지 낀 팔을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고개는 가볍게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자, 숨 들이마시면서 깍지 낀 팔 머리 위쪽으로 깍지 풀어서 천천히 내쉬면서 편안하게 내려와요. 자, 그대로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두시고요. 두 눈 감고 호흡 정돈할게요. 자, 천천히 두 눈 떠주시고요. 이제 복부와 코어 쪽 강화 동작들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다리 앞쪽으로 펴주시고요. 엉덩이 한번 들썩해서 엉덩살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고 골반의 위치 정렬해서 서봅니다. 자, 두 손은 매트 바닥 옆에 허벅지 옆에 두시고요. 허리가 뒤로 말리지 않도록 니은자로 몸 세워요. 어깨 낮아지고요. 발끝 내 몸 쪽으로 당겨오고 호흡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과 배가 충분히 부풀러지고요. 내쉴 때는 배꼽 끝까지 잠그고 다리 깊숙이 열어요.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내쉴 때 배꼽을 안쪽으로 후. 자, 가볍게 긴장 풀어주시고 손가락 방향 뒤를 짚었다가 호흡 정돈. 자, 다시 두 다리 매트 가운데로 모아올게요. 두 단계에 거쳐서 상체를 아래쪽으로 낮추시면서 복부와 코어 쪽을 강화시킬 거예요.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두 팔을 하늘 위로
천천히 내쉬면서 내려가는데요. 배가, 그 다음 가슴이. 손은 그대로 다리를 짚어주시고 시선은 살짝 정면을 바라본다는 느낌. 허리가 이렇게 되지 않도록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발을 잡으실 수 있으면 잡아주시고 아니면 발목. 자, 이 상태에서 허리 펴고 유지할게요. 자, 아까처럼 호흡할까요? 숨 들이마실 때 배가 허벅지에 닿아요. 내쉴 때 배꼽 잠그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끝까지 뱉어볼게요.
이제 조금씩 숨을 더 깊숙이 들이마시고요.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만 허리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이 아래쪽으로,
이마 닿으실 수 있는 분들은 닿아주시고요. 손목 완전히 크로스해서 잡으실 수 있는 분들 잡아볼게요. 이제 깊숙이 호흡 이어갑니다. 내쉴 때 배꼽을 꽉 잠그고 다리 뒷면을 길게 늘려볼게요. 숨을 들이마실 때 허벅지 더 바닥 쪽으로 밀어주시고 내쉴 때 배꼽을 꾹 잠그고 어깨 너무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팔꿈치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낮춰볼게요. 마지막 한 호흡 숨 들이마시고 자, 천천히 복부와 코어의 힘 이용해서
두 팔 하늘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팔다리 긴장 풀면서 천천히 내려올게요. 후.
손가락 방향 뒤를 짚어주시고요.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내고 가볍게 이완합니다. 자, 천천히 두 눈 떠주시고요. 두 무릎 세워볼게요. 두 손으로 무릎의 허벅지 뒷면을 잡아주시고요. 자, 복부와 코어 강화 동작 너바사나 진행해 볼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허리 세워주시고요. 내쉬면서 발끝 눈높이까지 쭉 올려주세요. 이제 손 풀어서 앞쪽으로. 다시 다리 잡아서 유지. 허리 세워주시고 조금 몸을 교정하는 단계. 자, 숨 들이마시고요. 두 팔 풀어서 앞쪽으로. 다시 한번 두 손 허벅지 잡아주시고요. 자, 이때는 흔들렸던 부분들을 조금 교정하는 단계예요. 마지막 가겠습니다. 숨 한번 깊숙이 들이마셔요. 천천히 두 손 앞쪽으로 밀어내주시면서 십 초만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두 다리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허리 한번 세웠다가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후.
자, 이제 마지막 칠 주차 허리 강화 요가 들어갑니다. 자, 가슴과 배를 매트 바닥 쪽으로 향하게 할게요. 두 손은 가슴 옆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팔꿈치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바짝 당겨 올게요. 손가락은 쫙 열어서 가슴 옆에 두시고요. 턱끝 매트 바닥. 두 다리는 그대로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가볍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요. 부드럽게 내쉴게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눈 뜬 상태로 천천히 얼굴,
가슴 올라오셔서 시선 뒤쪽으로 눈동자의 방향 위쪽 향해 있어요. 어깨 말리지 않고 깊숙이 유지. 숨 들이마실 때 허벅지와 골반을 더 바닥 쪽으로 내쉬는 호흡에 고개 더 뒤로 젖혀볼게요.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후.
자, 왼쪽 뼈 매트 바닥, 왼쪽 팔 아래쪽으로 낮춰주시고요. 오른쪽 다리 기역자, 오른쪽 팔 니은자. 어깨 긴장 툭 털어내고 이완할게요. 네, 이제 등허리를 매트 바닥에 대고 누워서 진행합니다. 두 다리 매트 가운데로 모아오시고요. 두 손바닥은 허벅지 옆에 두실게요. 다리를 머리 쪽으로 넘기는 쟁기 자세 들어갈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할게요. 자, 숨 들이마시면서 두 다리 천장 위로 턱끝 쇄골 쪽으로 당겨 오셔서 갑상선 부분 자극 느낄 수 있도록 발가락 끝 천장. 자, 숨 한번 깊숙이 들이마셔요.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가볼게요. 후. 두 손 깍지 껴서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잡아주시고요. 숨을 들이마시고요. 내쉴 때 발가락 끝을 더 바깥쪽으로 밀어낼 수 있으면 밀어보세요. 부드럽게 호흡 이어갑니다. 무릎의 뒷면이 가급적이면 잠기지 않고 열릴 수 있도록 쭉 뻗어볼게요.
조금 더. 마지막 호흡 숨 들이마시고 끝까지 내쉬어요. 깍지 낀 손 풀어서 허리 받쳐주시고요. 무릎으로 이마 가깝게 가지고 왔다가 천천히 등허리 하나씩 하나씩 바닥으로 낮춰볼게요. 천천히 두 다리 아래쪽으로 뻗어내 주시고요. 두 손바닥 천장 향하게 해서 가볍게 이완합니다. 자, 이제 허리 정돈하고 휴식 들어갈게요. 두 무릎 세워주시고요. 두 손바닥 매트 바닥 지그시 눌러볼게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요. 내쉬면서 무릎 왼쪽으로 기울이고 시선은 오른쪽 어깨 너머. 숨 들이마시면서 무릎 가운데, 내쉬면서 반대쪽. 한 번만 더 갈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가운데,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쭉. 안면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숨 들이마시면서 무릎 가운데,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무릎 보내주시고 시선은 왼쪽. 자, 천천히 다리 가운데로 세웠다가 아래쪽으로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손바닥 천장, 겨드랑이 사이 쪽에 일정한 공간을 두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긴장을 풀고 사바사나로 완전한 휴식에 들어갑니다. 해피홈트와 함께한 건강한 다이어트 습관 만들기 팔 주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 건강한 습관이라는 것은 평생 프로젝트인 것 알고 계시죠? 내 몸에 배일 만큼 꾸준히 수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몸과 마음의 신호에 더욱 집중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채워가시길 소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